이요, 이요, 이요.
여름 방학.
오늘도 수의 기운을 챙기고자 파란색 옷을 입었습니다. 땀이 너무 차네. 자, 오늘도 바다를 보면서 외출입니다. 오늘 저희 조카가 여름방학을 했답니다. 그래서 오늘 제주 오는 날이라 만나러 공항에 갑니다. 엄마가 차를 렌트해가지고 저는 공항까지는 버스 타고 갈 겁니다. 버스 시간이 10분 정도 남아서 부지런히 걸어가야 됩니다. 아, 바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굳이 앞에까지 안 가도 너무 좋죠? 가볼게요. 할머니 어디 갔어? 할머니 어디 갔어? 할머니 안녕. 어디 있어? 고양이 어디 있어? 고양이 어디 있어?
어? 이거.
여기. 이거 봐봐. 여기도 있다. 여긴 뭐 있어? 고양이, 강아지. 이모 뽀뽀. 이모 뽀뽀해주면 안 돼? 귀엽지? 하트. 응. 졸려? 아, 귀여워. 이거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좋아? 그거 먹을 거야? 먹어보자. <laughs> 엄청 잘 먹는. 어디 갔지? <laughs>
엄마랑 첨벙첨벙 할 거야?
오.
아가씨 갑시다. 들고 출발.
할머니 따라가. 가라.
아가씨 출발.
가라고 차가 저렇게 해주잖아. 그치?
가라고?
어. 뭐야?
먹은 거 아니야?
그치?
예쁘다 진짜. 아, 하늘 너무 예뻐.
음.
진짜 예쁘다.
진짜.
이야.
대박.
이거 어제 가져온 게 대박이야.
겨울날이었어요. 다 떨어진 옷에 신발도 신지 않은 소녀가 가느다란 옷을 입고 있었어요. 네, 지나쳤어요.
아기상?
응. 엄마랑 라라랑 놀러 왔으니까 엄마 상어 아기 상어 붙였어. 어때?
있어.
너 이름이 뭐야? 아, 왜 말 안 해줘? 곽지에 왔습니다. 앞에 이런 데도 있고. 지금 차라리 늦게 나오길 잘했네.
잘 뜨겁다.
그쪽으로 가?
아, 여기.
아, 안녕하세요. 어, 누구예요?
비행기 사람 태우고 어디가?
어? 집에 가나 봐.
집에 갔나 봐.
응.
가자, 가자. 전혀 KB 국민은행 같지 않아. 아, 벌써 많이 까매진 것 같아. <laughs> 그런 건 기분 탓일까?
이게 뭐야?
<laughs> 알아, 얼마나 재밌었어? 어? 열 수 있어? 라라 짱이다.
안 돼.
<laughs> 라라, 너무 우와. 우와. 뭐가 안 맞았던 거 아닐까? 너무 예쁘다.
아, 그런 것도 할 줄 알아?
아, 그거밖에 먹고 싶은가 봐. 아이스크림도 있고.
<gasps> 좋다, 좋다.
오늘은 빙수 말고 아이스크림.
좋아, 좋아.
우리 마지막에.
마지막에.
나 여기.
자두 맛있겠다. 무화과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지, 이거. 잘라서 먹으면 되니까.
좋아, 좋아.
알아요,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크다. 여름에 맛있잖아.
이거 찾으러 갈 거야.
여기가.
내리면 안 되지롱.
내리면 어떡할래? 걸어 다닐 거야?
응.
어? 안아주지 않을 거야. 이거 제주산이야.
여기 있어. 어, 저기 있어.
오, 들었다.
안녕.
안녕. <laughs> 아이고, 행복해.
간다.
행복해 보여.
귀여워. 뭘 누군마. 말은 옆에서 보라고 해. 있어?
반은 다물고 있으니.
주인님의 앞길은 꽃길 황금길. 걱정하지 마세요. 저만 믿으세요. 나의 주인님.
너무 맛있겠다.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니까? 근데 뜨리빵부터 먹는 게 맛있어.
오. 내려놔.
내려놓으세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laughs>
여기 아니야. 카페 가자. 가면서 못 먹어?
너무 숨 막히는 귀여움 아니야?
란퉁이래. 하면 돼, 엄마. 나 이렇게 찍을 때 이렇게 하는 거야. 먹는 거 가르치네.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이거 봐.
우와. 와. 나 아이스크림 먹는다 해봐.
손을 도대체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입술도 있어요, 입술도.
아니, 이거 좀 봐봐봐. 입
우리 여기 소품이 있어서 구경하러 왔어. 근데 그래서 나랑 만지면 안 돼. 엄마한테 말해줘. 알았지?
위에 갔다가 2층 카페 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편의점 가서
미에로 화이바 같은 거 먹자다가.
하늘보리 세통 사야 될 것 같은데?
도착, 도착!
어디가, 어디야? 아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살 거 자랑해줘. 뭐 살 거야?
라라 그거 살 거야?
이모가 사준다 했지.
미키마우스가 있어, 라라야?
할 거 다 하고 뭐가 부끄러워.
그러게, 우리 부끄러운 거, 부끄럼쟁이가 많은 걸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마음에 들었어. 그 마음에 들었어.
어?
네.
아파? 여기 찝혔어?
이거는 만지지 마.
그럼 이렇게. 손에 넣으면 어떡해. 이렇게 나는 손 안 닿게 해볼까? 괜찮지?
다른 거 네, 하나 주세요.
봉투 필요하세요?
네.
와, 저기 딱 들어가네.
여기서 살아야 될 것 같다.
어?
여기서 살아야 될 것 같다.
이거 먹으려고?
응?
방울방울 이거 먹으려고?
아니? 이 수박이 이 설거지통에서 살아야 될 것 같아.
아,
딱 맞잖아.
뭔 소린가 했네 진짜.
됐다.
우와, 잘 익었다.
우와.
우와, 잘 익었다 진짜. 아우, 향, 수박 향 좀 봐. 와, 여기다 버리지 마. 버리면 안 돼.
이거 버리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라라야, 한치가 제철이래.
한치?
오징어 아니야, 한치야?
아, 한치.
글쎄 제가 지네에 물린 거예요. 사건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너무 놀랬지만 다행히 괜찮아요.
귀엽다.
갑시다.
우와. 무화과랑
나 이거 봤어? 이거 짱 귀엽지 않아?
초코 크레이프.
가져올까? 딸기 과자 엄마 가져왔는데? 어때?
가지 가지 가지.
가져와?
응.
할머니한테 키 받아서 엄마 가지고 올게.
손. 먹어볼 거야?
맛있겠다.
먼저 먹어볼 거야?
먹어.
그건 먼저 먹어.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모님 생일 축하합니다.
안 해줄 거야?
이모 생일 좋아하지?
이모 생일에 올 거야, 여기 다시?
이모 생일에 올 거야?
무슨 수로? 2살 반이 무슨 수로?
이거.
하나 먹자.
먹어봐. 저건 너무 너무 초코는 안 돼.
엄청 두껍네.
귀여워.
나 귀엽지?
우와. 우와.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진짜 귀엽다. 와, 너무 귀엽다. 언니 맥세이프 그립토. 완전 귀여워. 귀엽다, 진짜. 귀여운 거 너무 많다. 응, 이거 봐, 소세지. 완전 우리, 아, 언니 거 있겠다. 부러워. 이거 봐.
바랍니다. 다시 한번 동릉해수욕장 상황실에서 알려드립니다. 동쪽 갯바위 이동은 보트 및 레저기구들이 지나지 않는 위험구역입니다. 동쪽 갯바위에서 이동하시는 분들은 유엔구역 텐트 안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짠. 아우. 배 터지게 먹겠다.
그러니까 배 터지게 먹어. 배고플 거야, 너희들 모르게.
자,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아웅, 다웅, 여보.
땡.
<laughs> 날름이, 소근이, 속닥이, 오리, 두리, 후후, 심루, 셀루, 피리.
하나.
꾸러기, 깜찍이, 치치, 뽀뽀, 춘향이, 꼼꼼이, 덜렁이, 공주, 사랑.
중동이.
외워서 하는 거야? 짱이다. 단풍, 쑥, 하늘, 투덜이, 노랑, 핑크, 행복, 폴짝이, 햇살.
깔깔이요.
행복이는 왜 거꾸로 있어? 킁킁이, 칩, 냠냠이, 포근이, 폭신이, 따끈이, 북구, 지켜, 포켓.
꿀꿀이.
빠빠이.
빠빠이야. 이모 타?
이모도 같이 가? 어떡하지? 이모는 집 지켜야 돼서 있어야 돼요.
빠빠이.
이모 여기 안녕해줘. 이모 못 가. 이모는 집이 여기잖아. 이모 대신 가면서 말한테 안녕해주고 엄마랑 할머니랑 잘 가.
빠빠이.
안녕.
이모도 통화하면 되지.
사랑해. I love you.